지금 뭐 하고 있는 중이야?
아, 지금 약을 하나 사려고 하고 있는데 국내 사이트보다는 해외 사이트가 좀 값이 싸더라고. 그래서 지금 주문서 작성 중이야.
오,
오케이, 구매 완료.
해외 직구 절차가 굉장히 복잡하다던데 너는 걱정 없어? 나는 저번에 중국 사이트에서 귀걸이 구입하려다가 배송비가 너무 많이 나와서 실패했잖아.
이게 배송대행 서비스를 이용하면 운송비를 훨씬 더 절약할 수 있어.
배송 대행 서비스? 그게 뭐야?
이게 배송대행 업체가 현지 물류창고에서 직접 물품 수령한 다음에 국내로 안전하게 보내주는 그런 서비스야. 이 서비스를 하는 이유는 일단 해외 쇼핑몰이 국내로 직접 물품을 보내줄 수 없는 것도 있는데 가장 큰 이유는 배송비 때문이지. 너와 같이 여러 판매자들로부터 귀걸이를 구매한 경우 귀걸이 각각의 배송비가 청구돼서 국제 배송비가 비싸지는 경우를 말하는 거지. 하지만 배송대행 서비스를 이용하면 배송대행업체가 현지에서 물품들을 받아 검수하고 한꺼번에 재포장한 뒤 국내로 보내서 비용도 절약하고 안전하게 물품을 배송받을 수 있지.
아, 그렇구나. 배송 대행 서비스를 이용하면 배송비를 절약할 수 있고 안전하게 배송받을 수 있구나. 그럼 배송 대행 업체를 이용한 해외 직구 절차에 대해 설명해 줄 수 있을까?
그럼 나만 믿어. 우선 개인통관번호 발급받는 것부터 해보자. 여기서 개인통관 고유번호란 개인이 해외 직구 등 해외 물품을 구매할 때 수출입 신고를 하는 과정에서 사용하는 개인식별번호야. 주민등록번호와 같은 개인정보 유출을 막기 위해 사용하기 시작한 인증 방법이지. 통관번호 발급 시 주의할 점은 택배 수령자와 통관번호 수령자가 일치해야 된다는 사실이야.
아, 그렇구나.
개인 통관번호를 발급받았으면 이제 배송대행 사이트를 가입해야겠지? 가입을 마쳤으면 배송지를 등록해주면 돼. 배송지 기입란들에 방금 발급받은 개인 통관번호 있지? 그것과 배송받을 한국 주소지를 기입해주면 된단다. 자, 그럼 이제 내가 저번에 장바구니에 담아둔 귀걸이들을 구매하러 가보자. 해외 쇼핑몰 사이트에서도 한국에서 발급한 카드를 사용할 수 있어. 마스터와 비자 같은 카드들이 이에 해당되지. 결제를 완료했으면 이제는 해외 쇼핑몰 사이트에서 배송받을 주소를 입력할 거야. 이 배송 주소에는 배송 대행지에서 부여받은 나의 주소 또는 사서함 번호를 입력해 줄 거야. 마쳤으면 배송 대행지 사이트에서 배송 신청서를 작성해. 그리고 쇼핑몰 사이트에서 운송장 번호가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 운송장 번호를 배송대행지에 입력해 주는 거지.
그럼 배송 대행지에서 측정된 배송비를 확인하고 결제하면 된단다.
그럼 혹시 내 물건의 배송 정보에 관해서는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당연히 있지. 관세청 홈페이지에서 수입 화물 통관 진행 조회를 통해 운송장 번호를 입력하면 간편하게 내 물건의 통관 사항에 관해 알 수 있단다. 어때? 이제 해외 직구가 쉽게 느껴지지?
응, 멋지다. 앞으로 해외 직구를 자주 이용할 것 같아.
야, 정윤아, 나 지난번에 약 샀잖아.
응.
이거 지금 배송 중이다.
아, 좋겠다. 어, 문자 왔어.
어, 뭐지? 무슨 문제가 있다는데?
무슨 문제?
아니, 이게 내가 돈을 더 내야 된대. 아, 그리고 배송 날짜도 훨씬 늦어졌는데? 아, 잘 시켰는데? 뭐가 문제지?
미국에서 약을 구입한 준용, 올바른 배송대행 절차를 이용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이상합니다. 추가 요금부터 배송 지연까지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2017년 관세청이 조사한 바에 의하면 전자상거래 물품 수입 건수는 매년 증가하여 1,115만 9천 건에 이르며 그 금액은 1조 400억 원에 달했습니다. 한국에서 그만큼 해외 직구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다는 뜻인데요. 그중 대부분을 미국과 중국이 차지합니다. 또한 해외 직구 시 배송대행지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해외 쇼핑몰에서 한국까지 직배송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는 경우. 둘째, 한국으로 직배송은 해주지만 소량으로 주문하기에는 배송비가 비싼 경우가 그렇습니다. 그럼 배송대행지만 알고 있으면 충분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국가와 지역마다 관세, 배송기간, 직구 절차가 다르다는 점을 쉽게 놓쳐 곤란한 상황에 빠지기도 하거든요. 미국에서 약을 구입한 준용과 중국에서 귀걸이를 구입한 정윤을 통해 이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sales tax입니다. Sales tax는 우리나라의 부가가치세와 같이 판매되는 상품과 서비스에 부과되는 소비세입니다. 예컨대 미국의 경우 10% 부가세가 미리 포함되어 금액이 표시되는 한국과 달리 sales tax를 제외한 금액이 표시되고 계산 시 tax가 추가됩니다. 이 세율은 주마다 0%에서 9.5%로 정책적 편차가 있으며 물류센터가 밀집된 주일수록 물동량이 많아 sales tax가 낮은 경향을 보입니다. 배송대행지의 위치를 미리 확인하고 구매해야 예상 밖의 비용을 피할 수 있겠죠?
중국의 경우 대륙이 넓고 인구수가 엄청나게 많다 보니 타오바오, 알리바바와 같은 오픈마켓 내에서 배송대행지 서비스를 자체적으로 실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독립성을 인정받은 덕에 접근성이 편해 이용하기가 쉽습니다. 중국에는 해외 직구에 대해서 행우세 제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행우세는 해외 직구 시 부과되는 국가표준 관세인데요. 구매 금액이 1000위안, 18만원을 넘거나 세율을 물품가에 적용한 세액이 50위안, 9천원이 넘으면 행우세를 부과합니다. 이번에는 배송지연의 원인을 알아보죠. 첫째는 할인 행사입니다. 미국의 전자상거래 사이트는 한국에 비해 다양한 명목으로 할인 행사를 많이 진행합니다. 블랙 프라이데이로 대표되는 특징적인 마케팅 전략이죠. 그리고 이런 날들은 화물량이 많아 배송 대행지에서 입출고 작업이 늦어지고 대기 상태가 길어지곤 합니다. 이 사실을 미리 숙지하고 배송 지연의 가능성을 열어둬야 할 것입니다. 둘째는 배제 품목입니다. 준용이 구입한 약은 관세청과 식약처의 통관 불가 기준에 걸리는 배제 품목이었습니다. 관세 기준에 부적합하게 국내에 들어온 경우 폐기 또는 수수료가 붙습니다. 식약처에서 지정한 금지 성분은 식약처 식품안전나라 사이트의 위해 예방정보, 해외 직구 정보, 위해 식약품 정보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비타민 영양제와 같은 건강보조식품의 경우 1인당 6병까지만 통관이 가능합니다. 6병을 초과할 경우 의약품 용법상 3개월의 복용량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환자가 질병치료를 위해 수입하는 건강기능식품은 의사의 소견서에 따라 범위 내에서 요건 확인이 면제가 됩니다. 단, 규제 물품 성분이 함유된 물품이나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의 수입 불허 또는 유해 통보를 받는 품목, 외포장상 성분 표시가 불명확한 경우에는 요건 확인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국가를 불문하고 주의할 점은 또 있습니다. 해외 쇼핑몰을 이용하다 보면 2건 이상 구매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제품들이 같은 날짜에 입항하여 총액 15만원이 넘으면 합산 과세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동일 명의로 2건 이상 수입하게 되면 구매 내역 증빙 자료 제출을 요구받을 수 있으며 관세를 면제받기 위해 불법적으로 분할 구매한 것이 확인되면 모두 한 건으로 합산하여 세금이 부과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해외에서 국내로 제품이 넘어올 경우에도 관세를 추가로 부과합니다. 소액 면세 제도란 관세법에서 소액 물품에 대한 면세로 자가 사용 목적으로 구입하는 물품에 대해 세금을 부과하지 않은 제도를 말하며 면세 기준을 초과할 경우 관세가 부과됩니다. 현재 관세청의 관세 부과 기준에 따르면 목록 통관 대상 제품은 물품 가액이 미화 100불, 일반 통관 제품은 한화 15만원 이하이면 면세 대상입니다.
매년 해외 직구가 늘어나며 예상치 못한 피해 사례가 생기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을 예방하기 위해 관심과 지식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의 스마트한 선택을 위해 관세청에선 공식 홈페이지에 해외 직구 공식 매뉴얼을 제공해 사전에 피해를 예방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표 번호를 일원화시켜 상담의 편의성을 개선하였는데요. 이처럼 관세청은 많은 사람들에게 안전한 거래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관세청이 여러분들의 거래를 든든하게 책임질 창과 방패가 되어주겠습니다.